오늘은 가족 나들이 나왔습니다. 오빠 여기 법기수원지지? 법계인가?
법기수.
아, 법기수원지, 법기수. 아, 법기수원지에 엄마 모시고 나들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들하고 찍어보세요. <laughs> 귀여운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엄마. 엄마 치즈. 치즈. <laughs> 아, 꽃이 활짝 폈네요. 여기 좋다. 부산에서 엄청 오래 살았는데 법기수원지에 이렇게 벚꽃이 이쁜지 몰랐어요. 오빠하고 동생하고 엄마하고 봄 나들이 나왔어요. 아, 여기 산세가 너무 좋으네.
이제 미나리 좀 사갈까?
오빠도 찍어. 아니, 좀 다정하게 하세요. 네, 다정하게 하세요. 아, 좋다.
벚꽃 들어가게야.
어, 벚꽃 들어가게 할게요.